안녕하세요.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민지 변호사입니다. 어, 마약 유통이나 투약하신 분들이 저희에게 최근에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바로 공적서를 받으면 얼마나 감형이 되느냐라는 건데요. 이 공적조서가 뭔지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약 사건은 아무래도 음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유통이나 투약도 아는 사람들끼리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약 유통 사범이나 대량 매수인들을 체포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이 때문에 대부분의 대형 마약 수사는 마약 수사대에서 기획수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네, 저희가 맡았던 사건 중에서는요, 마약을 소량으로 유통하는 유통업자를 먼저 입건한 다음에 이들의 도움을 받아서 대량 유통업자의 신분을 밝혀내도록 하거나 거래를 하는 것처럼 위장해서 그 거래 현장을 덮치는 수법으로 수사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일부 유통업자를 검거한 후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없는 형량거래, plea bargaining을 통해서 수사 정보를 제공받고 정보 제공자의 처벌 수위를 실제로는 낮춰주는 일도 상당히 있는데요.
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제대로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요, 수사 정보는 수사 정보대로 어, 제공하고 오히려 또 이 수사에 자기의 비용까지 들여가면서 도움을 줬는데도 결국 수사가 모두 이뤄진 경우 재판 과정에서 이를 전혀 인정받지 못하고 장기의 실형을 선고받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마약 사범의 경우에 다른 사람에 대한 수사 정보를 제공하고 자신의 처벌 수위를 낮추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신의 수사, 수사 협조를 재판 절차에서 인정받으려고 한다면 재판 과정에 자신이 얼마나 수사에 협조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네, 이런 수사 협조에 대한 증거를 흔히 공적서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이런 공적서는 재판 과정에서 경찰에 대한 사실조회나 확인서를 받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예, 저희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변호사가 이런 절차를 적극적으로 준비하지 않았는데도 경찰에서 알아서 서류를 준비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 대부분 저희 요청에 따라서 이런 서류를 준비해 주셨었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아무리 경찰의 요청에 따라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자신의 처벌 수위를 낮추기 위해서는 형사전문 변호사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형사재판에서 어떠한 점이 양형 요소로 반영되는지 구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그러한 부분이 포함된 공적조서를 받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마약 사건은요, 아무래도 투약 과정이나 거래 과정을 직접 덮치지 않는다면 범죄자들이 버-, 모두 범행을 부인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수사 협조를 요청할 때 실제로 자비로 마약을 구매하고 그 현장을 알려달라고 하거나 검거하고자 하는 사람하고 같이 마약을 하기로 하고 그 현장을 알려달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수사 협조를 해준다고 해서 반드시 자신의 매수 혐의나 투약 혐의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이런 요청을 받는다면 변호사의 제대로 된 조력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마약 유통이 정말 소수의 공급책을 통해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사용하면 생각보다 많은 공급책을 잡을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해외에서 우편물을 통해 마약을 소량으로 직접 수입하는 경우도 많아서 마약 수사의 방식이 상당히 다양해졌습니다.
네, 마약 수사를 받고 있으시거나 사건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를 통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